자, 안녕하세요. 윤진우입니다. 제가 오늘 짜볼 프로그램은 어, 랜덤으로 술래를 뽑는 프로그램인데요. 막 애들끼리 여러 명이서 모여서 놀다 보면 뭐 술래잡기, 얼음땡, 경도 그런 거 하잖아요. 그때 막 한 애들이 한 여섯 명 넘게 모였다고 해봅시다. 그럴 땐 막 가위바위보도 한 번에 안 돼가지고 막 뭐 이런 식으로 세 명씩 나눠가지고 가위바위보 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이럴 필요 없이 한 번에 프로그램만으로도 바- 자동적으로 술래가 뽑아지는 그런 프로그램을 오늘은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일단은 최대 인원수를 정하겠습니다. 맥시멈. 그래서 프린트 어, 인원수를 입력하세요. 인원수를 입력을 받습니다. 그리고 scanf maximum 이렇게 입력을 받고 여기서 랜덤으로 술래를 한 명 뽑아야 돼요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은 랜덤! 랜덤으로 어떤 한 숫자를 고르게 하는 함수가 C언어에 있습니다. 바로 랜드라는 함수인데요. 어, 이 함수를 사용하려면 먼저 어, std 라이브러리라는 헤더 파일을 이렇게 선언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. 요거 이걸 안 해주면 에러가 나요. 그래서 여기 인원수를 입력을 하면 아 여기 미리 변수를 하나 지정해 놓을게요. 여기서 술 여기서 chosen 술래. 그래서 술래는 어 일부터 몇 일부터 요 맥시멈까지의 랜덤의 수를 여기다가 저장을 해볼게요. 어떻게 하냐? 랜드 랜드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 아니라 랜드에다가 나머지 맥시멈 이렇게 해주시면 영부터 얘 빼기 일까지의 랜덤 숫자가 여기에 저장이 돼요. 랜덤으로. 근데 영 번째 사람이란 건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플러스 일을 해줘요. 그러면 일부터 여기까지의 랜덤 숫자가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러면 다냐? 일단은 출력을 해볼게요. 술래는 몇 번입니다. chosen. 자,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인원수를 한 여덟 명? 술래는 이 번입니다. 잘 나오죠? 근데 이 프로그램에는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. 한번 다시 입력해 볼게요. 또 이 번이라 나오네요. 다시 해볼게요. 우연일 수도 있으니까. 그럼 숫자도 바꿔볼게요. 아, 숫자 바꿀 땐 제대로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또 똑같이 이 번이라 나오죠. 이런 문제가 있어요. 랜덤을, 랜덤으로 하나 숫자를 골라주기는 하는데 문제는 그게 계속 있다는 거죠.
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어, 시드 값을 랜덤으로 안 정해줘서 그런 거예요. 시, 그래서 시드 값이라는 게 있어야지 얘가 백 퍼센트 얘 프로그램을 돌릴 때마다 랜덤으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. 그 시드 값은 어떻게 지정을 해주냐? srand라는 함수를 이용합니다. 근데 여기다가 뭘 입력해야 돼요? 시드 값도 왜냐면 랜덤이어야 되니까. 랜덤인 거, 계속 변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? 그렇죠. 바로 이 시간입니다. 시간. 시간은 일 초마다 계속 변하잖아요. 어, 그래가지고 이 시간을 시드 값으로 설정을 해주려 합니다. 그러려면 일단 먼저 또 헤더 파일 타임이라는 헤더 파일을 또 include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시드 값을 현재 시간 값으로 지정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자, 인원수 여덟 명으로 하면 아까처럼 이 번이라 안 뜨고 또 팔 번이라 뜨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여덟 명. 아, 이번에도 제대로 떴죠. 또 입력해보면 어, 잠깐, 잠시만요. 아, 예, 그렇죠. 이렇게 제대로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랜덤으로 술래를 뽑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